네, 어, 모의평가 어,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료 자체가 어렵지는 않고요. 뭐 이따가 필요하면 아마 이 부분 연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뭐 그 외에 표 자, 해, 보는 것 자체는 어, 크게 어렵지 않, 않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A와 B 지역의 총질소 연간 증감 방향은 매년 동일하는데요. 그러면은요, 총질소의 연간 증감 방향이니까 여기겠네요. 어, 제가 앞에 문제에서 말씀드린 바도 있지만 뭐 하나씩 이렇게 비교해도 하나씩 비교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이게 결국 뒤에 가면은 오히려 수-, 뒤까지 끝까지 가게 된다면 속도가 느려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저는 항상, 아이고, 저는 항상 그냥 하나씩 다 해보는, 다 한 후에 비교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감, 증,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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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 감, 감, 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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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네요. 그래서 일 번 보기는 동일한 거 맞겠습니다. 네. 다음 이 번입니다. 어, B 지역은 이천십육 년 해조류 군집 출현종수의 전년 대비 증감률이 해양 저서동물 출현종수의 전년 대비 증감률보다 크다 했네요. 어, 십육 년이니까 십육 년에 어, B니까요. 어, 여기가 되겠네요. 뭐 군집 출현 종수는 이제 증감률로 따지면요, 어, 백이 분의 칠십칠 마이너스 백이고요. 그래서 백이 분의 어, 이십오 되겠고요. 어, 저서동물 출현 도수는 어, 구십 분의 칠십삼 빼기 구십이라서 이제, 어, 구십 분의 어, 십칠이네. 정확히 따지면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데, 어, 증감률 자체로 붙기 때문에, 증감률 붙기 때문에, 증감률로 물었기 때문에, 어, 이거 그냥 제외하고 절대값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 두 개 비교한다면요, 어, 이쪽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출현종수 전년 대비 증감률보다 크다, 어, 맞다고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이제 문제에 있어서, 음, 사실 이 증감률은 이렇게 절대값을 구한다는 걸 알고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어, 조금 돌아가는 방향이 될 수는 있지만, 어, 증감률이 과연 어떤 게 맞을지 고민하기보다는 결국 이게 정말 틀리다면은, 이게 잘못된 보기라면은 삼 번, 사 번, 오 번이 전부 다 맞을 것이고요. 이게 만약 맞는 보기라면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틀린 것이 있을 테니까, 어, 다시 한번 그냥 삼, 사, 오를 확인한다는 마음으로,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맞는지 틀린지 그거 가지고 너무 고민하지 않고요. 네. 이걸 아신다면은 뭐 확실히 그냥 이 번 맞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 삼 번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여기까지 지우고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는 해양 저서동물 출현 종수가 가장 많은 지역이 총질수가 가장 낮다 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해양 저서동물 출현 종수가 가장 많은 지역은 D고요. 어, D 지역이 총질수는요 가장 낮다 했는데요. 총질수, 어, 이천십구 년, 어, 가장 낮은 거 삼 번 맞겠네요. 네.
다음 사 번 보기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해양수질이 일 등급인 지역은 D가 유일하다 했는데요. 어, 해양수질 등급 이제 나왔네요. 어, 이천십오 년이니까요. 자, 일, 일 등급 지역 찾아야겠네요. 디오가 칠 점 오 이상이고 어, 전부 맞고요. 씨오디는 일 이하이며 어, D만 맞네요. 그렇다고 아직 모르니까 한 번 더 봐야겠죠. Total N은 영 점 삼 밀리, 어, 밀리그램 per 리터 어, 이하인 경우 어, 맞겠네요. D만 유일하다. 어, 사 번 보기 맞겠고요. 어, 다음 오 번 A와 C 지역의 해양수질은 십오 년부터 십칠 년까지 이 등급으로 일정하다 되어 있는데요. 어, 십오 년부터 십칠 년까지네요. 어, 이 등급은 일 등급에 해당하지 않으면서 어, 이런 경우 일 등급을 먼저 뭐 제 경험상 어, 이게 정말 일 등급이라서 틀리는 경우는 거의 없던 것 같더라고요. 네. 정말 이 등급이 아니라서 문제지 이 등급이 아니고 일 등급이니까 틀렸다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고요. 내가 일 등급이라는 건 나중에 확인하고 그거보다는 뒤쪽을 먼저 확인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뒤, 어차피 음, 만약 이거를 확인해야 한다면 이것도 한번 확인해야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어, 뒤쪽을 먼저 확인하고 어, 뒤쪽도 모두 만족한다면 이제 일 등급, 이 일 등급 해당하는지 이것도 이 부분도 확인하는 게 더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본다면요. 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어, 디오가 이 점 영 이상이고, 잠시만요. A와 C 지역이죠. 이 점 영 이상 어, 다 맞고요. 씨오디는 이 점 영 이하이며 어, 맞고요. 근데 여기서 벌써 어, 틀렸네요. 그러므로 이 등급이 될 수가 없겠네요. 네, C 지역이 이 등급이 될 수가 없으니 오 번 보기 틀렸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이렇게 오 번이 틀렸다는 걸 찾았으니 어, 이 증감률이란 게 이제 절대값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제 화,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크게 네, 뭐 이거를 저도 한번 사실 볼 때마다 헷갈린 부분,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도 풀어봤을 때도 저도 사실 어, 이 증감률이 절대값을 의미하는 건지 어, 순간 생각을 못하고 아 이게 맞는 거야 틀린 거야 고민하다가 그리고 삼, 사, 오 번을 다 체크해서 오 번이 틀린 거를 보고 이제 정답으로 오 번을 어, 적을 수가 있었거든요. 네, 어, 제가 이제 뭐 모의고사를 직접 참여한 건 아니고요. 네, 그냥 풀어봤을 때요. 네. 어, 꼭 어쨌건 어, 오지선다인 이상 이게 오지선다이고 뭐 모두 정답 이런 보기가 없는 이상 하나가 헷갈린다면 어, 나머지 부분을 통해서도 이게 어, 정답을 구해낼 수 있으니 네, 그런 부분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문제 사 번의 정답 오 번이었습니다.